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정치 브로커 명태균 씨와 홍준표 대구시장 간의 진실 공방이 갈수록 가열되고 있습니다. 홍 시장의 측근인 정장수 경제부시장이 연 이틀 해명에 나서 명 씨의 주장은 모두 거짓이라며 특검도 반대하지 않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. 조기 대선 출마와 함께 시장직 사퇴 의사를 밝힌 홍 시장 앞에 이른바 명태균 리스크가 변수로 떠오르는 양상입니다. 보도에 김용우 기자입니다.
여권 잠룡인 홍준표 대구시장이 명태균 씨 측 변호인이 주장한 세 번의 만남에 대해 반박했습니다. 홍 시장 측근인 정장수 경제부시장은 명 씨 측이 지난 2020년 5월 조해진 전 의원과 동대구역에서 함께 만났다고 했지만 페이스북에 공개된 일정을 보면 홍 시장은 경북대를 방문한 것으로 돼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 2021년 11월 송파구 홍 시장의 자택에서 만났다는 주장도 당시 이준석 대표가 빵을 사서 찾아온 적은 있지만 명 씨는 아파트 앞에서 대기했던 것으로 확인됐다고 말했습니다. 2022년 1월 강남의 식당에서 당시 윤석열 후보와의 만남도 명 씨가 아닌 검찰 선배인 함승희 전 의원 주선으로 이뤄졌고 복당을 위해 하루 5번도 더 전화했다는 주장도 허위라며 특검이든 검찰 수사든 반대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.
이 모든 허위 사실들에 대해서 특검이든 검찰의 해명 수사든 중앙지검이든 반대하지 않습니다. 빨리 하십시오.
홍 시장 측근 A씨가 명태균 씨 측의 여론조사 대가로 지난 대선 시점부터 지방선거까지 10차례 3,700만 원을, 이와 별도로 박재기 전 경남개발공사 사장이 본인 명의와 차명으로 모두 2천만 원을 입금한 것과 관련해선 이미 공개된 내용이라고 말했습니다.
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만 그 어떤 여론조사에도 홍준표 시장이 관여하거나 인재한 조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.
취재진은 사실관계 확인을 위해 현재 대구시 서울본부에 근무 중인 A씨에게 연락했지만 닿지 않았습니다. 홍 시장 측은 명씨 변호인이 주장한 의혹에 대해 추가 고발과 함께 신속한 수사를 요청했지만 국민의힘은 특검법에 반대 입장을 보여 논란은 계속될 전망입니다. TBC 김용우입니다.